빨리 해라, 영, 영재야.
종이를 꺼내고 기록하라.
꺼내고.
모든 것을 너가 언젠가 하고 싶은 것.
음. 하기를 원하는 모든 걸 기록하래. Everything 뒤에 뭐 생략?
목적.
목관이 생략되어 있는데 써봐. 일단 목관 생략. 지금 love 뒤에 목적 없습니다. 써봐. love 뒤에 목적 없다.
포인트예요?
아니 아니야, 포인트 아니야. 그 다음 뭐 하래? Aim to hit one hundred dreams. 뭐 해라?
백 개의 꿈을 이루기를 목표로 해라.
어, 백 개의 꿈을 hit 이루는 걸 목표로 하래. Aim to, aim to 동사. 그치? 자, 그 다음. 음.
너는 상기시키는 것과 동기부여하는 것을 가질 것이다.
음. 어. 어떤 동기부여하는 거?
이런 것들을 성취할
어. 어, 아니, 아니. Get going 밑줄, get going 밑줄. 포인트. Get going은 시작하다라는 뜻입니다. Get going은 시작하다. Get going은 시작하다. 됐어? 그 다음에 that are calling, calling 밑줄 포인트. 이거 부르다라는 뜻이지? 하나 부르다. 자, 해석 다시 해볼게요. 봐봐. 너는 reminder, 상기시키고 동기부여하는 걸 갖고 있지. 어떤 어떤 동기부여하는 것이야? 너를 부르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시작하도록 상기시키고 동기부여하는 것을 갖게 될 것이래. 왜? 뭔가 적었으니까. 어? 널 부르고 있는 걸 안 적으면 시작 안 한다니까? 안 적으면 시작 안 해, 얘들아. 안 적으면 시작 안 합니다. 알았지? 근데 적기 시작하면 널 부르고 있는 것들을 시작할 어떤 동기부여하는 걸 갖고 있을 수 있대. And 그리고 you also won't have burden. 넌 또 뭐가 필요 없다?
부담.
기억.
어, 기억할, 기억해야 할 부담도 없잖아. 그치? 그럼 적으면 좋은 게 이거 아니야. 그치? 서수요.
어디서부터요?
You will have.
그 다음에 put부터 into words까지 네모. 이거 포인트 빈칸. 아, 이거 전부 다 서술. 오 번 전부 서술. 됐어, 됐어. 오 번 서술. 자, 해석 시작. 너가
꿈을
꿈을 글자로 적으면
너는
어
행동으로
실행할 것이다.
실행할 것이다. Put into action은 실행하다는 뜻이야. Put into word는 뭐고? 글로 적는 거고, 그치? 알았지? 여기 them은 누구야?
them이요?
어.
적은 것들.
그 꿈 저.
그, 어? 그렇지. 됐어? 적은 것들이 아니라 저거지. dreams지. 어? 꿈을 실현시키는 거니까. 오케이? them에다 포인트. 이거 dreams입니다. 이 지문 별표 세 개. 이거 이 지문 시험 나옵니다. 알았지? 잠시 쉬었다가.